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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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앞에 송하나하고.
솜브라 왼쪽에 갔다. 왼쪽에 있다.
너너너 키 너 키. 됐다 됐다. 하나 됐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둘, 셋.
반갑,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부산맵 진짜, 부산맵은 진짜 이건 점수 안 돼. 아, 메카 비지면 모르지. 아, 보기, 아, 보기 싫대.
에이
보기 싫대.
땡.
아, 화이팅, 화이팅!
준비.
땡.
화이팅.
오른쪽 삼삼, 오른쪽 삼삼, 선 가능.
감사.
맞다 맞다.
오케이? 선 다 뛰었어, 다 뛰었어.
나 제발. 랄랄랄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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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루시원, 루시원, 루시원!
야타 스턴, 야타 스턴.
루시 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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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컷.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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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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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라이, 라이.
자라 셀프 없어, 자라 셀프 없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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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이, 라이, 라이.
딱해 딱해 딱해.
할아버지!
내 거야. 어.
내 거야.
제가 족욕시, 제가 족욕시켜드리겠습니다. <coughs> 아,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디바 차량. 왔어요.
잘했고, 잘했고, 잘했고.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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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킹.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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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어 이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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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브리.
비비, 비비, 비비.
도망간다, 도망간다. 얘 푸시하자, 푸시하자, 푸시하자.
딱해 딱해 딱해. 예 예.
나 버리지마, 나 버리지마. 나이스, 호빵! 와, 호빵 센스. 그래, 이런 사소한 센스 하나하나가 진짜 팀원을 살린다니까.
오, 우리 위로 근데 우리 위로 죽을 것 같은데? 아닌가?
나이스 위도우.
나이스.
지하, 지하, 지하!
확인.
지하 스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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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가자 가자 가자.
앞에 막아놔.
가가, 가가.
딱 해봐. 자라 자라 자라.
디바, 디바.
예 자라 자라.
우리 우리 위로 지켜.
자리야, 자리야, 가능, 자리야, 가능.
우리 위로 지켜.
하이 파티타.
루시오 가능. 원숭이 가능, 원숭이 가능.
쏘리, 쏘리.
전멸의 십격! 아.
오이.
정면 야타, 정면 야타.
뭐야, 뭐야. 살았네? 아, 못 잡았다. 왼쪽, 왼쪽!
야타 있을 거야 이번 턴.
뭐야, 벌써 와.
야타카 야타카.
야타 조심.
루시 보러.
가가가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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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야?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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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P, free K P.
자리야 커, 자리야 커. 윈스님 도와줄까, 도와줄까? 아, 잡았네. 원숭이 볼게, 원숭이 볼게.
탱커, 탱커 필, 탱커 필.
깨우지마. 아이고, 내가 깼나?
Enemy front.
디바, 디바 공격 빠진 거.
초월했다, 초월했다.
우리 하나, 우리 하나.
루시엘벤, 루시엘벤.
루시오 히벤.
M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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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cusing, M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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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ter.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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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별기 맞돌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엄마 미쳤다. 오늘 되는 날이야. 아, 오늘 느낌이 있어. <clears throat> 오늘 되는 날이야. 옷이 맨날 똑같다뇨. 오늘 이거 두 번째 입은 거예요. 내가 이래서 캠 키기 싫다니까. 매번 옷 갈아입기도 귀찮고 그냥 똑같은 옷 일주일 동안 계속 입고 싶어.
위도 있다, 위도 있다. 얘네 싹 다 왼쪽.
오른쪽. Eh, we, uh, oh, we don't pin. Ana, Ana, Ana. Eh, what?
오케이, 오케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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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커, 아나커, 아나커.
We don't, we don't, we don't. Breaking. Breaking. Nice.
인원수
No you, no you, no
오케이,
똑같아, 인원수
you.
오케이.
똑같아.
He lobster, he lobster, he lobster.
노해, 노해, 노해. 루슈, 루슈, 루슈.
상대 디바원, 상대 디바원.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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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상대 디바원이에요.
Mister one, Lucio one point, point, Lucio one point, Lucio one.
상대 디바원 진짜 제 말 한번 믿어봐요. 진짜 제발. 디바 평타한대요.
오.
Mister one, Mister one, Mister one, hey.
One thing.
아깝다. 진짜 비리였는데.
Hey, ranking, I think Ana first, Ana first, come, come, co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나 포커싱.
Wait, wait. Ana wait choke, Ana wait choke point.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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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아나, 포인트, 아나, 포인트.
Oh, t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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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
루시커, 루시커.
그냥 우리 위도님 다른 딜러 해야 될 것 같아요.
Enemy heal up sir, enemy heal up.
윈스턴 딸피.
위도,
거점 먹었어, 거점 먹었어.
우리 위도님 우리 뒤 뒷라인 도와줘야 돼요.
Nice, so nice, so nice.
다른 딜러 하고. 뒤,
그래도 거점 먹었, 거점 먹었네.
Oh man, fuck.
이미 오늘 부모님 때문에 같이 못한대요. 게임을 못한대. 그래서 편한 날에 같이 하자 했어요.
Hmm.
그냥 이거 내가 불이할게.
솜브라 나왔어요 이거.
Okay.
불에 두 명 하면 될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빠져 빠져. 예, 아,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불, 아, 그러니까 둠피 혼자 야, 그, 안 왔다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뭉쳐다니잖아.
그건 좀 힘들 것 같아.
오,
Nice, nice.
나이스.
탱커, 탱커.
Yes, yes, yes. Point. I'm on point. Eh, bottom.
디바원, 디바원. 디바 부셨어요.
송하나, 송하나.
저 해킹, 저 해킹.
아!
저 해킹.
아, 씨발. 씨발 새끼, 씨발 새끼.
아, 이거 안 하고
스피, 스피.
아, 찬다.
아나 살려, 아나 살려, 맥크리. 컷.
파이리 해줄게. 아이, 파이리 할게.
탁 탁 탁 탁. 아나, 아.
이거 안 해볼게요.
콩크리야, 콩크리.
와, 미친. 포커싱 봐, 미쳤어. 루시원.
J one, J one.
루시원이야, 진짜.
이엠피, 이엠피.
나이스.
마무리가 안 되냐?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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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역행, 역행, 역행.
좀 먹자. 아, 이거 막턴, 거의 막턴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저 이엠피.
<clears throat> 솜트라서, 솜트라서 제가 지금 물러가긴 힘들고요. 대신 제가 물러오는 거 봐드릴게요, 힐러.
아오, 그냥, 그냥 계속 받아치면 되겠다.
네네, 받아칠게요.
저점에 싸워봐요. 저, 저 이엠피 카운터 해줄게.
한대 이엠피, 이엠피 있어, 이엠피 있어. 어, 이엠피.
아, 트레는 뺐네요.
저점에 싸워요.
그래도 솜브라라서 좀 힘들긴 할 거야.
Luxembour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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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bra one here.
이거 살짝 상계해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Sombra E M P, eh.
나이스, 잘 살렸다.
먼저.
디바원, 디바원, 디바원.
Ah, he back, he back.
루시원,
I
아이벤, 아이벤,
루시원.
back, I back.
아이벤.
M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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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ter. Okay, okay, okay.
앞에 송하나하고.
솜브라 왼쪽에 가겠다. 왼쪽에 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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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됐다, 됐다. 하나, 됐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둘, 셋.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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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어우, 잘한, 어우, 뭐야. 잡았어? 어, 이제 서든 좀 해보셨네.
아, 미안, 미안, 미안.
어, 메, 어, 솜브라 뺐어요. 맥크리 나왔는데 이엠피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까 썼지?
아, 상관, 상관없어, 상관없어. 우리도 왼쪽. 우리가 조합.
이제 엠메가.
와, 나이스. 잘 살렸다. 와, 씨.
이를 잘 던졌네. 맥클 죽겠는데?
우리 하나.
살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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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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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디바, 디바.
됐다, 됐다, 피, 됐다, 피, 됐다, 피, 됐다, 피.
디바원, 디바원.
이건, 이건.
브리 보자, 브리 보자. 아, 우리 아나 못 살렸다.
아, 아, 이거.
뺐다, 뺐다, 뺐다.
비트, 비트 너무 잘 들어갔다, 쟤네들. 막턴 비빌 수가 있을까? 이거? 레킹볼이 비빌 수는 있긴 하겠다.
어, sorry.
와, 이거 바로 녹아버린데. 그 다음 내 차례인가? 아, 잠깐만. 비볐어, 비벼, 썼어.
예, 다음 턴 가보죠. 아깝다.
Gabi, gabi.
와, 나 더워. 벗어야겠다, 이거.
Um. Hey, hey, can you hear that? Can you hear that?
그 낮에 생활 때는 다른 바지.
I don't know, Luciano. Right there, right there.
안에는, 안에는 다르지.
아, 갔다.
상대 위도 있는 것 같은데.
Widow, widow, enemy widow.
위도, 오케이.
Can we go? I'm ready, I'm ready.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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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짜다, 짜다.
할게요, 이거.
Oh, no. Oh, dead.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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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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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윈스 반피. 윈스 피.
되나?
고정 윈스 피.
루스타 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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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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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Slowly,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디바, 디바 원, 디바 원.
루시오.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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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시오, 루시오.
오.
디바 진짜 one이에요.
디바 필, 디바 필. 우리.
비비비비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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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송하나, 아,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No, no, no. Two second, two second.
어.
Oh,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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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내가 무리했다. <clears throat>
Ooh, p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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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in.
제 방이 지금 덥게 느껴진다는 거는 제가 그만큼 엄청 열심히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긴, 매판 한 판 한 판마다 긴장을 늦추지 않으면서 지금 엄청 뜨거워.
Wait, 오른쪽, maybe?
내 몸이 불덩이 같아.
What? Wait.
정면 수정 가능, 수정 가능.
한순간이라도 방심하면 식어버릴 것 같아.
헤이, 카달리스 위도우, 카달리스 위도우.
원래 고고고고고고고고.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타피. 어, 둠필 가능해요?
Letak.
감사합니다.
거점을 regroup 해야 돼. 거점을
나이스 비트.
뒤에 윈스, 뒤에 윈스, 우리 하나 케.
아, 불기 맞추려 했는데 누가 마, 누가 맞은 거지 도대체?
아, 윈스가 나한테만 뛴다.
누가 맞은 거야?
Oh, they didn't use any ult. Yeah?
위도 위치 파악이 매우 시급하다.
Okay, okay, okay.
왼쪽 아래 있네요. 왼쪽 아래.
Oh, enemy Winston, Winston. Okay, okay.
Bottom left, bottom left.
야타 갈 수 있어. 고야타, 고야타.
야타, 야타 공원.
Okay, I can go, I can go, I can go.
고고고고고고고고.
윈스턴 one. 상대 윈스턴 one. 둠캐슬.
예, 우리 하나, 우리 하나.
Hey, I kill Widow, I kill Widow, don't worry, don't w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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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t. 오!
디바 피해, 디바 피해.
이리 층이고 저리 층이고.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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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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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또 하나 버릴게요 이거.
루슈, 루슈 거점, 루슈 거점.
Aha.
또 하나 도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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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Oi, 씨발.
어, <clears throat>
괜찮아. Yeah, enemy som som. Hey.
제가 요즘, 제가 요즘 목철을 좀 높지, 높이고 싶어서 죄송합니다.
솜브라.
솜브라 나왔어요.
Hey, you see I can kill Widow? Oh yeah. Hey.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Come 왼쪽 왼쪽 층 왼쪽 층. Okay.
탱커 탱커 드세요.
가보자 가보자.
오.
Nice.
Nice, nice.
Slowly slowly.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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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Hey, Reki, kacau kacau kacau.
살려줄게.
나 drop, 나 drop. 야타, 야타, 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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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야타 포인트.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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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Yata one, yata one, yata real one, yata real.
야타 필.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Slowly slowly. Slowly slowly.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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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죽었다.
Okay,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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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roup.
한 명 이엠피, 이엠피.
Yeah, enemy M P on.
저 밑에 안 쓸게요. 그냥 죽어.
근데 위도우가 아니라 불이야.
Just give them, give them one fight.
위도우가 아니라 불이야.
I, I don't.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이엠피 있으면 제, 제가 밑에 안 쓸게요. 그래서 왼쪽, 왼쪽.
왼쪽 아래 있네요.
잡을 수 있냐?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왼쪽 왼쪽.
솜브라, 솜브라.
Ta ta ta. Ta ta ta.
왼쪽 끝에 있다. 에키모니 같이 가줄게. 같이 가줄게. Nice!
Oh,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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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Kata kata kata. Yata first, yata first, yata first.
아, 탱커 봐줄게, 탱커 봐줄게, 탱커
Hey, yata yata
야타
봐줄게.
yata.
야타 야타 야타.
Yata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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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형 디바 one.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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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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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원.
Ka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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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ta. Three one, three one, hey, three one.
안 돼!
Wake up, wake up.
오, nice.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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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Lu coba, lu coba tak. Oh, nice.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 nice.
아오 나이 고수.
오늘 되는 날이구나!
레킹볼 고수. 오케이.
Okay, lagi bang.
아.
Okay, okay, okay. Don't you?
야, 파티 오늘이 나만 하질 않네. 와. 보셨어요?
What the?
보셨어요? <laughs> 왔다 하다가 나갔는데? 누구야? 아, 듣고 싶었는데. <laughs> 저 외국인인 것 같은데 놀란 것 같아. 왔다 하다가 듀오가 나갔어. <laughs> 왔다. 아.